그, 그렇게 지금 이제 그 이천육 년부터 하셨다고 했으니까 연차 꽤 오래 되셨고 그 오랜 기간 동안 약간 가장 보람차게 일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따로 있을까요?
네. 보람차게.
뭐 한 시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꾸준하게 아, 이런 일은 계속적으로 가장 너무 보람차다.
음, 음, 보람차게.
어, 항상 애들 하나 이제 일 년 끝내고 이제 인사할 때가 가장 보람차다던가.
아, 저는 두 개 생각나는데요.
예.
어, 부적절한 것 같으면 잘라주세요.
예, 그거는 예.
알겠죠? 일단 말은 할게요. 아, 제가 재작년에 그, 어, 그, 제가 영어 교과를 오래 했어요. 담임은, 담임도 좀 해봤지만, 그거보다 교과 한 시간이 더 길어요.
음.
근데 교과를 하면서 애 한 명이 좀 걔도 마음이 많이 <laughs> 아픈 애였는데 애들이랑 막 싸울라 그래가지고 그 반 담임 선생님도 걔를 놓은 상태였는데 이 학기 거의 말 할로윈데이쯤이었는데 걔가 영어 시간에 앞에 나와서 제 손을 물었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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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애들 다 보는 앞에서 뭐 몇, 제가 키가 큰데 멱살 안 잡혔는데 조그마니까 멱살을 잡으려고 여기까지 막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예. 예.
가지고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학교를 좀 며칠 못 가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마침 그 그런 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교육부에서 교권 교권 보호 위원회 이런 거를 그런 일이 있으면 꼭 열고 그리고 그리고 치료 치료비도 구상 청구를 어쨌든 해서 그 선생님한테 지원을 해주는 걸로 막 바뀌었어요, 막.
음. 예. 예. 음.
그래서 막 다른 학교는 가정통신문 보내고 그냥 공문이 그런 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니까 교권 침해가 있- 일어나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됩니다고 가정통신문 보내라고 교육부에서 공문이 내려온 상태였어요.
예.
그 전달인가 저, 저전 그렇게 딱 그, 그게 시행이 되고 그런 일이 딱 있고 아, 이거는 조금, 어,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왜냐면 걔가 이 학년 때부터 너무 선생님들 힘들게 한 애- 애인지 알고 있었고, 근데 담임 선생님은 거의 손 놨고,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은 그냥 하루하루 지나가기를 그냥 바라는 상태였고, 아, 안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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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안 되겠다. 그거를 그냥 넘어갈 게 아니고 회의를 열어야겠다 해서 회의 요청을 해서 관리자분들 당연히 싫어하셨는데 얘기해서 구상권 청구를 받아서 치료비를 서울시 교육청에서 처음 받았어요.
음. 음. 음, 음,
제, 제가 물어봤는데 처리가 자꾸 늦어서 물어봤더니 아, 선생님이 이렇게 돼서 받는 처음 케이스라고. 근데 같은 선생님들 중에 저는 애한테 그랬지만 학부모 때문에 이제 육아휴직을 그냥 자기가 그냥 네, 그 육아휴직은 무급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육아휴직 들어가서 자기 돈으로 치료받는 애도 있어요.
음.
근데 어, 그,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그런 거를 일단 일 호라는, 아,
네. 어떤 게 선례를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그쵸. 제가 안 했으면 다른 누가 했겠죠.
네,
근데, 음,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를.
네.
근데 모르겠어요. 걔가 육 학년이 돼서 분명히 또 문제가 생길 것 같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별로 안 나와서 걔가 좀 많이 바뀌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선생님들도 이런 태도는 좀 필요하다.
음. 아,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다들 공감을 하니까 나라에서도 이런 제도를 만들었고 그거를 내가 제일 먼저 치료비를 받았다.
음, 음,
뭐 그거 그거 하나랑요.
음.
그리고 작년에 애들 데리고 그 호주에 있는 한 학교랑 그 줌으로 그 서로 그 호주 학교가 한국인 선생님이 있었는데 한국어를 배우는 거예요.
네네. 네. 어, 네.
그래가지고 거기 애들은 한국어로 한국어를 배- 말하고 우리 애들은 영어로 말하고 해서 language exchange처럼 이렇게 줌으로 수업을 한 다섯 번?
음, 어, 네네. 네네.
네네네. 그, 그거를 해서 뭐 별건 아니지만 그 서울시 교육감 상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음, 상을 받으니까 또 음, 잘했나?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laughs> 네,
과정은 그 커리큘럼 같은 게 없어서 선생님들끼리 줌에서 만나서 회의를 하고 뭐 어떤 어떤 식으로 가르치자 뭐 그 돌아가면 세 분이서 했는데 한, 호주 분 한 분, 한국의 초등학교 저랑 다른 분 이렇게 세, 세 분이서 했는데 어 재밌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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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고 이제 표창도 받고 그래서 네 기억에 나요.
그 프로그램은 이제 그 선생님이랑 같이 기획을 직접 주도를 하셨던 거예요?
아, 서울시 교육청에서 기획을 했고 그 기획을 호주 대사관하고 같이 뉴질랜드랑도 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저희 초등은 호주랑 한 것 같고 중등에서 뉴질랜드랑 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그래서 모집을 하는데 이제 손을 들었죠. 저요 이러면서 <laughs> 네네네네 그냥 재밌겠다.
아, 아, 네네.
예, 저희 반 애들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헤드셋도 받고 학교에 그 헤드셋이 아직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돌봄교실 애들도 쓰고 네 학교에 제가 기증한 셈이 됐잖아요.
어. 아, <laughs> 예, 예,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지원도 받고 네 저는 이제 상을 받고 반 애들은 이제 나중에 소감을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소감을 쓰는 애들은 또 문화상품권을 준대가지고 문화상품권 막 이렇게 마지막에 또 나와서 아 좋다 말하면서 <laughs>
네. 음. 아, 아,
그, 그렇게 재밌게 보냈어요. 네.
어, 그래서 나름 이제 교권을 위해서도 뭔가 선례를 남길 만한 일을 하셨고, 학생들 교육 프로그램을 위해서도 네, 좋은 선례를 남겨주셨고, 어, 확실히 보람이라고 할 만한 거 이제 어, 좋은 얘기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그 아까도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좀 힘든 직업일 수도 있고 교권이란 게 우리도 뭐 뉴스에서 많이 듣고 하잖아요.
네. 음.
교권이란 게 많이 추락을 했다. 이제 교사의 힘이 없다 하고 특히나 이- 요즘에는 또 나오는 얘기가 예전에는 좀 교사를 하면은 뭐 연금이나 이런 노후에서도 조금 이제 우대를 우대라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정말. 음,
좀 그래도 좋은 여건을 받을 수 있었는데 최근부터는 그게 좀 많이 안 좋아졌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런 거를 좀 듣다 보면은 앞으로 이제 선생님을 좀 꿈꾸는 친구들한테는 어, 그래도 아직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아직도 이제 좋은 사명감을 가질 수 있고 세상을 위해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플러스 그렇게 뭐 뭔가 자꾸 안 좋아졌다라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좋은 직업이다 추천을 해줄 만한 일인지.
음, 음, 제가 다른 건 안 해봐서 잘 모르겠긴 한데, 연금도 사실 저희 저 때부, 저 때 한 번 개혁이 되고, 그리고 최근에 또 선생님들은 더 많이 개혁이 돼서 거의 기대하기 어렵다고는 들었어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사실 선생님이란 거는 저희끼리 얘기를 하는데 별로 돈을 그렇게 크게 뭐 벌 수 있는 직업은 아니고 딱 그 저희끼리 얘기하는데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나라에서 돈을 준다.
음, 음, 음,
그, 그 말이 맞는 것 같고요.
네,
사실 어, 돈을 생각한다면 다른 길을 가겠죠?
음,
네, 사실 초봉도 되게 작거든요. 되게 작아요.
음,
그리고 경력이 진짜 막 십 년, 한 십오 년 넘어가야 아, 그래도 이 정도 월급이면 괜찮지 싶은 정도가 돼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진짜 그냥 다른 대학의 일반 뭐 경영학과나 이런 데 가서 사기업을 간, 간 친구랑 그 월급을 비교하면 <laughs> 굉장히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박- 상대적 박탈감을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정말로.
아,
그, 뭐, 네, 복지면이나 이런 면에서도 많이 그렇고.
음,
그렇지만, 어, 제가 본 직업 중에 손해사정사라는 분을 본 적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다친 분을 만나더라고요.
음, 음,
항상 사고가 나서 어디가 잘못된 분을 만나서 보험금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그 직업도 물론 그 보람이 있겠지만 이제 자라나는 애들을 보고 그 되게 때가 안 묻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애들을 항상 이렇게 마주하면서 뭔가 얘네의 가능성?
음,
가능성 그리고 좋은 점, 잘 될 수 있는 점을 약간 이렇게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나 스스로도 그런 애들의 그 때묻지 않은 그런 걸 본다는 게 참 좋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물론 같은 학년 선생님들도 되게 중요한데 애들 가고 나면 교실에 혼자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사실 어느 직업이 어느 직업이 그 넓은 공간에 혼자 앉아 있을 수 있겠어요.
에, 에, 에,
근데 그, 그 기분은 이제 초등학교 교사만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예, 일단은 뭐 직업 설명에 대해서는 이제 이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네.
어, 앞으로 이제 뭐 정년까지 기간도 이제 지금까지 경력도 많이 있으셨지만은 정년까지도 한참 남으셨잖아요.
네. 한참인가요?
그런가요? <laughs>
한참 지금 네.
예, 예.
네.
그때까지 이제 계속 이제 선생님으로 남아 있을 내 모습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계세요?
아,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선생님의 끝은 여러 갈래가, 있- 엄청 많은 건 아닌데 몇 갈래가 있는데, 나이가 들어서 애들 앞에 서면 학부모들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음, 네, 네,
젊은, 젊고 예쁜 선생님을 좋아해요.
음,
그러니까 <laughs> 나이 든 선생님이 잘 안 좋아하더라고요. 애들도 안 좋아해요, 그리고.
예,
애들도 예쁘고 젊은 선생님을 좋아하고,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그래서 저 저의 플랜은 뭐 교, 이렇게 승진을 해서 교감 교장을 가는 방법도 있는데 저, 저의 꿈은 어, 일단 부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장학사나 연구사로 시험을 봐서 교육청을 들어가고 싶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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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교육청에 들어가서 나중에는 이제 뭐 강동 송파 교육지원청장 정도 되면 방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자기 방이. 자기 방이 있고 비서가 있, 비서를 붙여줘요.
네, 네, 네,
왜냐면 중요한 결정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면은 이제 비서를 젊은 남자 비서로 이렇게 앉혀놓고 저는 이제 어 제 방에서 한 번씩 이제 인형님도 초대하고 진영님도 초대하고 차도 한 잔씩 이렇게 마시고 네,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큰일 났다. 어, 인터, 인터뷰 포인트를 제가 잘못 잡았어요. 이렇게 끔이 크신 분일 거라고 제가 이제 예상을 못 해가지고, 어, 이런 분일 줄 알았으면 조금 이제 심도 깊은 얘기를 좀 해봤을 건데. 아, 제가, 아, 저는 또 교사라는 직업이, 어, 이렇게 이제 방향이 또 이렇게 좀 다른 방향이 있을 거라고 좀 상상을 못 했어요. 그래서 질문에서도 얘기를 못 했고, 예,
그게 다긴 해요. 네, 교사로 정년을 하던지 교감 교장으로 승진을 해서 올라가던지 아니면 이제 교육청으로 가는 그게 다예요.
네. 아, 어, 예, 그래도 놓치지 않고 정보는 조금 뽑아냈습니다.
다긴 다예요.
예, 다행이네요. 아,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 되고 싶어 하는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그냥 마지막 응원의 메시지 정도.
보통 고등학생이 보나요? 대학생이 보나요?
교사는 보통 일단 일차적으로 교대를 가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교대를 준비하는 학생 정도로.
네, 맞아요. 아, 음, 제가 전형은 잘 모르지만 교대는 대대로 아마 지금도 내신을 많이 볼 거예요.
음,
평소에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나를 항상 봐왔거든요. 그래서 안 바뀌었으면 그럴 텐데, 그래서 내신 관리를 <laughs> 잘 하시고 일단은 네, 공부를 공부를 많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교대 가야 되니까요.
음, 열공하십시오, 여러분.
네.
<laughs> 어, 교사 영어 잘해야 돼요? 내신, 그 수능 말고, 예.
아니에요. 영어는 네? 아, 네.
수능 영어 말고, 일단 뭐, 예.
평소에 아, 해야 영어나 그 학교마다 네, 제가 영어를 좋아해서 영어과를 영어 교과를 오래 했는데요.
일반 뭐 해야 영어나 이런 거, 예. 영어 교과 또 하신다고 했으니까. 음,
그 학교마다 영어는 그 나이 든 선생님도 계시고 반에서 가르치라고 하면 되게 약간 기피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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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어는 이제 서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학교마다 거의 전담 선생님이 계세요.
음,
그래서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아, 예.
네.
네, 인터뷰 이제 한 것 중에 유일하게 영어는 안 해도 된다? 이제 처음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인터뷰크루 인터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하찬 선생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꺼주세요.